야! 이거 찌르기다! 요즘 무슨 챔프를 하건 다 치치치 치명타, 얘도 치명타, 쟤도 치명타, 이놈의 치명타 망토는 무슨 안 나오는 판이 없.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뿌링클, 피자 꼬다리, 나초, 치킨 너겟, 모데카이저, 티모 대가리 찍, 탕수육, 감자튀김, 돈가스, 떡볶이와 함께 있는 순대, 기타 등등. 협곡이라는 식탁에서 벌어지는 플라라 찍먹의 꽃 리븐 리븐. 아 씨발, 저 탑샤코 존나 세지? 맞다. 초반에 이 렙까지 존버해. 삼 렙까지 존버해. 그럼 쟤도 강해지겠지? <laughs> 한 녀석 괴랄하지 마! 괴랄할 수 없어. 너는 내 앞에선 아무것도 하려 하지 마라! 나 아웃스야.
당했습니다.
기다려. 너 스킬 돈다 이제. 저 개새끼 뒤졌어. 넌 뒤졌어 이 개새끼.
적이 학살 중입니다.
개새끼가! 어딜 감히 리븐 앞에서 잔재주를 부려. 어? 넌 뒤졌어 개새끼. 너는 치명타 리븐의 귓방맹이 존나 맞을 줄 알아. 어, 저 얄미운 녀석. <laughs> 아, 저 새끼 저거.
검으로 겨루자.
저 새끼. 저, 저 진짜. 저 개새끼 저거. 넌 뒤졌어 이 개새끼. 너 도망갈 수 있을 것 같아 이제? 어? 뒤져 이 개새끼야 이제. Why so serious? Why so serious 개새끼야? 선 무대야. 넌 뒤졌어. 이건 너와 나의 무대야. 난 너만 팬다. 아, 저 잔챙이 같은 녀석. 어! 야, 이 개새끼들아! 감당할 수 있겠어? 감당할 수 있겠어?
Surprise!
제발! 아우 씨발. 아, 이 스킬 영 점 일 초 까비. 어.
잘 가시고. 어. 야, 이 개새끼야! 야, 이 개새끼야! 그것마저 거짓이었구나. <laughs> 너 이 녀석 나를 현혹시키는 재주가 있어. 넌 뒤졌어. 나의 나의 치치치 치명타가 완성되었어. 너 감당할 수 있겠어? 우리 말파이트가 궁, 궁이 on이구만. 아니 말파이트 왜 궁을 안 쓸 생각을 해? 제발 죽여줘. 죽여줘! 저 개새끼 좀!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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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강력한 거 봐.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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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너 브랜드 녀석 일로 돌아오게 돼 있어. 그렇지, 이 녀석. 간다. 나의 번개검으로 업그레이드하지. 넌 뒤졌다. 가! 찌르기! 빡! 빡! 한번 찔리면 끝이야. 너는 즉사. 찔리면 즉사야. 알아들어? 아! 야! 이거 찌르기다! 이거 찌르기! 쿡! 쿡! 찍먹! 찍먹! 쿡! 쿡! 찍먹! 찌르기! 찍먹! 찍먹! 이거 바이 마이 내가 막아야 돼. 검과 검의 싸움. 자신 있나?
아, 더러워!
<laughs> 내 빼는군. <laughs> 찌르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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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감당할 수 있겠어? 찔리면 뒤지는 거야! 찔리면 뒤지는 거라고! 찔리면 뒤져! 찍먹이야 난! 찔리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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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지는 거라고. <laughs> 크리티컬 천삼백 실화야? <laughs> 보이는가? 이것이 바로 찍먹 리븐! 이것이 바로 It's the 찍먹 베이비. 어? 아니 이 개새끼가 <laughs> 아니 이런 개새끼가 <laughs> 탕수육은 소스에 비벼 먹는 게 아니야, 찍어 먹는 거지. 퐁듀 몰라? 야! 이거 찌르기다! 찌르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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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찔르면 뒤지는 거야! 찔리면 뒤지는 거라고! 찔리면 뒤져! 찍먹이야 난!